자, 그럼 요즘에 또 많은 이야기들이 어, 자율주행 시대, 어, 차량은 이제 이게 거의 스마트폰 같은 거다.
네네.
그러면서 차량에 들어가는 반도체, 그래서 반도체 산업과 자율주행과 전기차가 이렇게 서로 막 엮이는데 좀 설명을 쉽게 해주시면.
네네. 아, 네. 제가 이야기한 건 아니고요.
<laughs> 네, 네.
이게 뭐 유수의 세계 어떤 전문가, 특히나 마크 주커버그 같은 어, 사람들은 향후 자동차는 어, 달리는 스마트폰이 될 거다.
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바퀴가 달린 게 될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고요.
음, 음,
과거 똑같습니다. 피처폰하고 스마트폰의 차이는 operating system이라고 해서 오에스의 유무에 따라서 나뉩니다.
네, 네. 아, 네.
오에스가 들어간다는 거는 컴퓨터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쵸.
휴대폰이 컴퓨터가 된 거예요. 그게 이제 스마트폰의 어떤 개념인 거고요.
음, 핵심.
네네.
예.
그러면 똑같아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네요.
지금 네네.
어,
자동차에는 지금 오에스가 안 들어가죠. 그렇죠.
그쵸.
자동차에 오에스가 들어갈 거고요.
음,
그런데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시장 규모도 크고 장기간의 사이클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동력원부터 바뀝니다.
음, 네.
그래서 기존에는 화석 연료를 떼서 가는 엔진차가 이제 전기 이 차 전지로 바뀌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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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 차 전지로 바뀌고 난 다음에 그거와 동시에 맞물려서 자동차가 컴퓨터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에스가 탑재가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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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에스를 구동할 수 있는 뭐 에이피 같은 반도체들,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가 탑재되는 거고요.
네,
지금 차량 반도체는 굉장히 아주 오래된 반도체, 저성능의 칩들이 적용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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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테슬라 같은 이런 첨단 자동차 같은 경우는 거의 컴퓨터에 적용되는 고성능 칩이 적용이 되고 있어요.
음, 네, 음, 음. 판단을 계속 해야 되니까 막 차선도 바꿔주고, 예, 예,
네네, 그렇죠. 에이아이가 구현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향후에는 자동차에 그만큼 고성능 칩들이 많이 적용이 될 거고 그 칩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파운드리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음. 근데 사실 자율주행을 저도 이제 뭐 간간히 써보면 이게 진짜 많은 판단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카메라도 여러 개고 그 카메라로 그때그때 막 백 킬로미터 넘는 속도로 달리는데 판단을 해줘야 되니까.
네. 그렇죠.
어, 근데 이게 앞으로는 또 차와 차와의 어떤 스마트한 connectivity 이런 것도 보고 뭐 쓰리디 매핑이나 막 이런 것도 넘어간다고 하니까 반도체의 수요량이 뭐 이렇게 필요한 게 아니라 막 J-curve로 그리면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은 들긴 들거든요.
음. 네네. 그렇죠. 네네. 쉽게 수량으로 이야기 말씀드리면요.
예. 음.
기존의 자동차에는 한 이백 개에서 삼백 개 정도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어, 그것도 많아 보이는데?
네, 많죠.
예.
근데 자율주행차가 어, 레, 레벨 쓰리 정도 되려면요, 최소한 천 개가 들어가야 됩니다.
완전 예. 천 개요.
네, 천 개인데 공정도 기존에는 무슨 오십 나노, 삼십 나노의 반도체가 들어간다 그러면 이런 저기 제 레벨 쓰리의 자율주행차가 되려면 에이아이를 구현하게 되기 때문에 네, 최소한 뭐 오 나노, 칠 나노의 칩이 필요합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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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딥러닝 해야 되니까. 어. 거의 지금 하이엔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그런 칩들이 천 개가 깔린다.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뭐 전부 그런 뭐 고성능 칩이 필요한 건 아니지만 최소한 에이피, 두뇌 역할을 하는 에이피들은 몇 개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니겠지만 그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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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시대가 뭐 사실 이, 삼 년 안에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이미 테슬라는 그렇게 하고 있죠.
그렇게 하고 있고.
네, full self driving이라고 해서 그게 이제 그게 이 점 오 레벨 이 점 오 수준의 어떤 자율주행차거든요.
예. 음. 네. 예. 어.
거기에는 지금 십, 뭐 지금 이십팔 나노에서 십사 나노까지 지금 와 있거든요.
어, 예.
그래서 조만간 지금 칠 나노의 칩을 생산해 달라고 의뢰를 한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테슬라가요.
네네.
어.
그래서 그 다음에 레벨 쓰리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자율주행 간다고 하면 차 자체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 차라는 건 매개체고 이게 무형의 서비스화로 변한다는 이런 어떤 방향성에 되게 이제 사람들이 주목을 하는데, 그러면 어떤 이 차를 매개로 한 서비스 산업은 어떻게 보세요?
네. 네네. 네. 어, 일단은 그 테슬라가 보는 그림이 중요한데요.
예. 그쵸. 예.
테슬라가 이 그 레벨 쓰리가 그러니까 로보택시가 되는 순간, 그러니까 레벨 쓰리 보통 로, 레벨 사 정도가 되면 이제 운전대 자체가 없어집니다.
음. 네. 음. 음, 음. 음. 그 지가 알아서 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네네 자기가 알아서 가는 거고요.
예. 음.
이제 사람이 뭔가 조작할 것들은 별로 없는 거죠.
음. 음.
그러면 그 테슬라 네트워크가 작동합니다. 테슬라 네트워크가 작동한다는 거는 지금 테슬라가 저궤도 위성도 뿌려서 전 세계 어떤 인터넷 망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요. 예.
지금 수만 개의 어떤 이, 삼만 개의 어떤 저궤도 위성까지 해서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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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안에 한다고 막 이러더라고요.
뭐 그런 거죠. 뭐 남미나 아프리카 같은 데서는 테슬라 타고 싶은데 자국의 통신망이 너무 후져가지고 예, 이게 자율주행차가 안 된다 이런 우려들이 있잖아요.
네. 예. 예. 어, 후져서. 예. 네.
그러면 이제 테슬라가 아, 걱정하지 마. 우리 인공위성으로 연결해 줄게. 이런 거거든요.
음. 음.
그러면 무인도에서도 통신이 되고 사막에서도 통신이 되고 이게 테슬라, 그렇죠.
음. 그쵸. 운영 지역이 없, 없는 거죠.
이게 테슬라 네트워크인데요.
예.
그러면 로보택시가 되는 순간 하루에 두 시간만 타고 이십이 시간 주차장에 있던 자동차가 알아서 자기가 택시 영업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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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택시 영업을 하고요.
아. 예.
그리고 돈을 벌어와요.
예. 예.
그리고 칠십 퍼센트 수익은 주인한테 주고요.
예. 예.
삼십 퍼센트는 테슬라한테 줍니다.
마치 애플하고 수익 배분하는 것처럼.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차량 공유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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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그렇게, 그러면 내가 뭐 만약에 뭐 한 오천만 원짜리 차를 사면 뭐 이, 삼 년 이렇게 영업 뛰면 얘가 다 감가상각 해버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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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서비스가 붙는 거죠.
어. 어, 어, 어.
네.
그러니까 테슬라 차를 사면 거꾸로 돈을 벌 수도 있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나가서.
그러니까 이제 삼 년 차부터는 이제 이익으로 잡히는 거예요.
예. 이익으로 잡히고.
기존에는 자동차는 이게 자산으로 볼 수 없는 게 계속 디스카운트가 되잖아요.
<laughs> 예. 네. 그쵸. 예. 수익 활동이 안 되니까.
감가상각 때문에. 네네.
예.
그런데 이제 그게 개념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 뭐 기업 입장에서는 어, 이거 여러 대 사서 영업해도 되겠네?
음. 음.
라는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음.
네.
근데 사실 지금 제가 볼 때는 테슬라는 되게 어, 꿩 먹고 알 먹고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자신들이 판매한 차량에서 도로의 데이터와 주행 데이터를 마구잡이로 끌어들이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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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구글 웨이모나 이런 데들은 차를 사가지고 자기네들이 굴려가지고 그 이- 에- 인공지능이 이제 주행한 데이터들을 이제 컬렉션 하는데, 테슬라는 돈 받고 제품 팔고 그리고 공짜로 데이터를 얻어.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계속 업데이트를 하죠.
이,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도, 도조 시스템이라 그러는데요.
예.
이게 이제 단련하는 거예요. 계속 이 데이터를, 주행 데이터를 계속 흡수를 해서 계속 시스템을 개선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자동차가 원래는 이 뭔가 시스템 업그레이드 하려면 다 수거해서 에이에스 센터에 넣어서 업그레이드 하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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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존의 관념 그런 거죠. 그런데 테슬라는 오티에이라는 over the air 뭐 프로그래밍이라는 그걸 통해서 우리 휴대폰 업데이트 하듯이 그냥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자동차가 더 좋아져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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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님 업데이트 됐습니다.
네네, 맞아요. 예.
<laughs> 그 리콜 아니고 <laughs> 업데이트입니다.
그런 걸로 가는 거죠. 예. 네, 그렇죠. 네.
<laughs> 이차 전지, 이 에너지의 어떤 그 패러다임 변화 이런 부분도 어, 주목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쪽 분야는 어떻게 뭐 자동차에만 쓰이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예.
일단은 뭐 우리 뭐 아이오티라든지 뭐 이게 모든 이제 초연결이라 그러잖아요.
네. 네.
초연결을 다 유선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쵸.
다 이제 무선으로 될 거고, 이제 나중에 뭐 옷에도 센서가 달리면 여기에 조그만 배터리가 붙어야겠죠.
예. 네. 음.
그런데 이제 전기 효율을 좋아야 되는 거고.
네.
근데 이제 단순히 자동차만 놓고 볼 때는 지금 제일 큰 시장이 자동차이기 때문에 일단 일 세대는 한 번 완충하면 삼백 킬로미터를 달렸어요.
네. 그쵸. 예. 음. 그쵸.
네. 그리고 이제 그렇죠.
부산을 못 가죠.
이 세대 때는 사백 킬로미터를 달렸어요.
예. 예.
삼 세대가 중요한데요. 삼 세대가 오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이 세대에서 삼 세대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예.
중요한 게 왜 삼 세대가 중요하냐면요.
예.
삼 세대가 되면 기존의 엔진차의 효율성을 뛰어넘어요.
어.
네.
그렇죠.
네네.
오.
엔진차의 효율성을 뛰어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tipping point가 되는 거고요.
어. 엔진차도 꽉 채웠을 때 한, 한 오백 킬로미터 가나요?
그렇죠. 네.
예, 사오백 킬로미터. 어.
그렇죠. 그 코스트 대비 예, 주행거리가 이게 이제 더 싸지는 거고, 그러면 이제 소비자들이 뭐 인프라만 잘 돼 있으면 막 바꾸기 시작하는 거죠.
그, 그걸 넘어가는 거구나. 예, 예, 예. 더 싸지는 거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과거에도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아, 충전해봐야 부산도 못 가는데 왜 필요하지?
그렇죠.
뭐 이렇게 했던 귀찮고.
맞아요.
근데 오륙백 킬로미터 한다고 하면은 사실 뭐 주유소 가는 횟수 정도고, 예, 뭐 돈은 더, 들- 덜 들다는 거 하면 어, 판단할 수 있겠죠.
맞습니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번에 현대차가 이지엠피에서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랑 이브이식스를 내놓았잖아요.
예. 음. 네. 네.
거기에 보면 이지엠피에서 나온 차들은 초고속 그 충전이 지원됩니다.
음.
그래서 한 이제는 뭐 한 십 분 정도 충전하면 한 이삼백 킬로미터 충분히 달릴 수 있거든요.
아, 예. 네. 네.
도시 내에서 출퇴근하기에는 이제 뭐 십 분 정도면 그냥 기름 넣는 시간이랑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기술적으로 계속 갭을 어떤 소비자 편익 측면을 계속 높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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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이티 섹터가 되게 빠르게 바뀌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뉴스에 이미 나온 다음에는 그 막 이미 핫할 때 많이 투자할 수도 있고 이게 그러니까 또 너무 앞서가면 뭐 옛날에 뭐 무슨 그 뭐죠?
네. 네. 네.
어, 쓰리디 티비 이런 것도 있고 <laughs> 너무 앞서갔는데 이 길이 아닌가 봐 이러면 또 이제 잘못된 베팅이 될 수도 있고 되게 겁나는 그런 어, 부분이 있는데 그 아이티 분야에 투자할 때는 좀 뭐 개인 투자자들이 유의해야 될 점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가장 쉬운 지표는요, 삼성전자 사업부별 실적을 한번 뜯어보시면 좋습니다.
음, 우리나라 대표하니까.
그거, 네, 그거 보고서 같은 거 많이 나와 있거든요.
예, 예, 예.
일단은 삼성전자가 웬만한 큰 사업들은 다 하고 있거든요.
다 하고 있으니까.
대한민국 아이티에.
그쵸. 어.
그래서 뭐 반도체도 하고 있고, 디스플레이도 하고 있고, 스마트폰도 하고 있고, 티비도 하고 있고, 가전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쵸. 예. 음,
그럼 그 사업부 중에서 어디가 제일 성장이 나오냐 라고 보면 그 섹터가 잘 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 삼성전자가 일 분기에 반도체 사업부가 한 삼 점 오조 정도 이익이 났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 분기에는 아마 육조 이상 나올 거예요.
어, 그래요.
예.
어,
그리고 사, 삼 분기에는 더 나오겠죠.
더 나오고.
그럼 성장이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그, 그쪽 섹터의 서플라이 체인들을 보는 거예요.
어, 어, 음,
일단 top down으로 보면요. 그러면 반도체 장비주들, 소재주들이 이미 상당 부분 올라가고 있을 거고, 이게 그럼 단기적인 흐름이냐 라고 판단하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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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기적이냐 장기적이냐. 근데 반도체처럼 이런 어떤 제품들은 사이클이 단기간에 끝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예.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막대한 투자가 필요하니까 사실은 그거를 뭐 육 개월 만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이제 본인의 공격적인 성향이냐 수비적인 성향이냐 따라 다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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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냥 제일 심플하게 그냥 뭐 머리 아프면 삼성전자 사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이천 년에 만약에 삼성전자를 샀다 그러면 그 장기 차트를 보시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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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기간에 뭔가 이렇게 변동은 있지만요.
음.
결국 우상향하거든요.
계속 우상향하죠. 그죠?
네, 계속 우상향하고 사실 우리나라의 경쟁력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쵸.
삼성은.
어.
그러니까 계속 이게 내가 강남의 아파트를 하나 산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모아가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저는 또 거꾸로 생각하는데 삼성전자 실적이 좋으면 한국 그 우량한 부동산의 가격도 계속 오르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laughs> 근데 말씀 주신 것처럼 어, 삼성뿐만 아니라 삼성에 연결되어 있는 어떤 그 일 차 벤더 뭐 이렇게 그 어, 장비나 부품이나 이런 관련 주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경제의 어떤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그래서 사실 삼성전자의 반도체 그 중에서도 이제 파운드리 사업 부문이 미래가 좋다라고 하면 한국 경제에서 좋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걸까요?
네. 음. 맞아요. 결국 환율을 보시면 됩니다.
예.
사실 삼성전자의 주가는 원화가 강세로 가냐 약세로 가느냐에 따라 다른데요.
예. 네. 네.
거의 그, 그 동행지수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삼성이 이익을 많이 낼 때는요, 원화가 강세로 가고 부동산 가격도 좋아요.
아하. 네. 그쵸. 예.
근데 <laughs> 삼성이 돈을 많이 못 벌면 아무래도 달러가 들어오는 게 적기 때문에 원화가 좀 약세로 가고 달러 강세로 가고 부동산도 좀 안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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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예.
네.
아유, 하여튼 많은 분들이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오히려 해외에 나가 계시는 한국 교포분들은 한국 경제를 되게 좋게 보세요.
네. 음.
근데 한국에 살면 계속 안 좋은 뉴스들이 너무 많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대해서, 이 나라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갖게 되시는데, 저는 사실은 미국, 중국을 위주로 많이 보니까, 근데 거꾸로 돌아보면 외신들에서 한국 경제 되게 좋게 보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음.
앞으로 이, 삼 년 더 어, 한국이 그 실제로 지디피도 랭킹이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근데 오늘 또 약간 그런 실마리를 얻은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희망이 좀 찹니다.
<laughs>
<laughs> 어, 그래서 요즘 되게 개인 투자자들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뭐 작년에 동학 개미 운동 이런 게 있었는데, 그래서 전 작년부터 되게 많이 제가 봤던 영상들이 이제 시중에 뭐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된다, 뭐 투자는 이렇게 해라 이런 게 많은데, 사실 제가 느꼈던 거는 결국은 한 분야를 깊이 봐야지 수익이 나더라 라는 거가 제 결론이었는데, 그래서 아이티 섹터도 하나의 큰 섹터니까, 그래서 십몇 년을 한 분야를 보셨잖아요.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면은 수익에 도움이 되나요?
어, 공부를 많이 한다고 해서 반드시 돈을 버는 건 아닙니다.
음. 네.
그렇지만 공부를 안 하면 반드시 돈을 잃어요. <laughs> 그건 확실합니다.
<laughs> 어유 좋다, 이거. 어 좋다.
네. 그건 확실하고요.
<laughs> 음.
보통 내가 주식을 사고 나서 뭔가 이 수익이 나면 빨리 팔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 그렇죠.
그러니까요. 막 삼십 퍼센트 났다고 팔고.
이익을 빨리 현실화해서 이거를 놔두고 싶잖아요.
어. 어.
그런데 또 그거보다 좋은 종목을 찾기는 또 쉽지 않을 수도 있고요.
어. 재투자 리스크.
맞습니다.
예.
그런 것들이 중요한 거고, 그러면 그걸 사야 돼서 끊임없이 공부를 하세요.
그렇죠.
끊임없이 공부를 하시는 것 같고요.
팔 이유를 명확하게 찾기 전까지는 안 파는 게 복리의 마법이 나오겠죠.
네. 그렇죠.
어. 지금 사실 삼성전자 주가는 평탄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럴 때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저는 지금 뭐 이거 제가 사라 팔아라 이런 건 아니고 투자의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건데요.
예. 음. 예. 그쵸.
네, 저는 지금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네.
제가 사실 올해 뭐 삼월, 사월 막 금리 인상에 막 공포감이 올 때 성장주냐 가치주냐, 이제 가치주의 시대다 이런 얘기 할 때 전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항상 똑같이 데이터 혁신 기업에만 투자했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삼월, 사월에 그냥 말씀드렸어요. 그냥 난, 난 안 바뀐다.
음.
<laughs> 생각이 안 바뀌었다.
음.
그냥 떨어졌으니까 싸니까 지금 더 사면 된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다 많이 올랐어요. 근데 사실 삼성전자를 좋아하시는, 원래 작년부터도 좋아하셨다고 하면은 지금 제가 그냥 듣고 판단될 때는 뭐 권유 아닙니다. 근데 어 뭐 이럴 때 투자해야 되는 것 같아요. 평탄할 때. 예.
그렇죠. 네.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막 박스권에서 답답할 때 그러면 그때 주변 사람들한테 카카오 네이버 사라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네.
그럼 뭐라고 하냐면 어, 이렇게 비싼데 이제 떨어질 일밖에 안 남은 것 같아. 근데 올라가면 그때 또 그때 사세요.
제가 작년에 카카오 분할 전에 분할 전에 제가 한 십만 원대에서 이제 경제 방송을 했었어요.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다 그랬거든요.
네. 음.
이거 카카오는 좋은데 잘 안 움직여.
예.
근데 그게 분할해서 지금 그 가격이 다시 왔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럴 때 쌀 때 이렇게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사람들이 대부분 안 들어요.
네. 네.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게 인간 시그널이에요.
네. 네.
대다수의 사람이 나는 싸, 싸다고 느낄 때 대다수의 사람이 겁에 질려서 안 사.
그렇죠.
그때가 딱 좋은 타이밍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예. 기억하세요. 예.
<laughs> 그렇죠.
<laughs> 인간 시그널, 이게 진리입니다.
이 사람들 많이 몰려 있으면 막상 먹을 거 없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 이 아이티의 신 구독자분이든 이, 그 돈투 구독자분이든 어차피 우리는 메인스트림이 아니에요.
네. 그렇죠.
<laughs> 우리는, 우리는 niche market이야.
<laughs> 맞습니다.
<laughs> 우리는 덕후들의 시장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예, 공부 막 삼십 분 이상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예, 오 분 안에 끝나는 영상은 있을 수가 없죠.
그렇죠. 네.
<laughs> 그러니까, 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항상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대중의 흐름과 아, 다른 방향으로 가는 역발상 투자, 예, 공포를 매수하자 이런 거. 오늘 또 반도체 공부하면서, 예, 겸사겸사 이형수 대표님과, 어, 투자 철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저는 되게 많은 감명을 받았어요. 아, 이렇게, 어, 훤칠하시고 키도 크시고 또 약간 영화배우 송강호 닮았다는 말씀 안 들으셨어요?
아, <laughs>
네. 송강호 젊었을 때 송강호 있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투자 철학도 너무 좋으신 것 같고, 어, 지금 유튜브 새롭게 시작하셨는데 되게 반응도 좋으셔서 제가 꼭 모시고 싶어서 요청드려서 이렇게, 어, 귀한 시간을 가졌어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예, 종종 함께, 어, 합방을 하는 시간을 요청을 드려도 되죠?
아이티의 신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제 불러주시면 언제든 네, <laughs> 나오겠습니다.
약속.
네.
약속. <laughs> 나중에. 자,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